로드리가 없는 맨시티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리그에서 무려 2연패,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특히 아스날전 패배 이후 로드리의 부재를 느끼시는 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 로드리는 어땠는지, 로드리만 할 수 있는 게 뭔지 보겠습니다. 뉴캐슬의 토날리가 역습 상황일 때 알바레즈와 로드리가 같이 따라갑니다. 알바레즈가 붙어주면서 토날리를 왼쪽으로 몰아내죠. 그때 로드리는 영리하게 어깨만 싹 넣어서 토날리의 공을 탈취합니다. 로드리는 이런 안정적인 수비가 가능합니다. 코바치치와 완전 같은 스타일은 아니지만 로드리의 대체자로 코바치치가 나왔으니 비교하자면 코바치치는 거친 태클을 해서 카드를 수집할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태클이 필요 없는 상황에도 그런 태클을 한다는 거죠. 불필요한 카드는 팀에게 수비 부담을 가중시킵니다. 진짜 필요할 때 파울을 하지 못하게 되니까요. 이런 면에서 로드리의 수비는 더 가치가 있습니다. 또 로드리는 정신나간 킥력과 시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바치치가 에데르송에게 공을 주는 순간에 로드리는 이미 고개를 한번 쓱 돌려 워커 쪽을 봐놓습니다. 만약에 로드리가 저기서 공을 잡아놓고 플레이한다면 공을 뺏기기 딱 좋은 상황이 됩니다. 토날리가 빠른 속도로 압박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로드리는 아까 봐둔 시야를 이용해서 공을 잡지 않고 바로 워커 쪽으로 돌려줍니다. 킥 하나로 뉴캐슬 선수들의 체력을 소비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고개 돌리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시야는 비상식량이랑 비슷합니다. 미리 한번 봐두면 위험한 상황에 꺼내먹기 딱 좋죠. 로드리는 나대지 않습니다. 실력에 비해 나대지 않는 것은 지구에서 1위입니다. 그만큼 간결하다는 뜻입니다. 지금도 앞쪽에서 압박 들어오고 뒤에서도 로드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공을 받습니다. 이렇게 공이 오는 순간에 어깨랑 등으로 막아주면서 일단 공을 한번 지켜줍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번 나갔다가 기마랑이스가 다가오자 바로 꺾어서 다시 그바르디올에게 줍니다. 굳이 자기가 치고 나가서 위험한 상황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빠져주면서 공을 받아줍니다. 자기가 개인기하는 탈압박도 있지만 이런 식의 간결한 탈압박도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반대쪽에 있는 워커에게 반대전환 롱킥을 넣어줍니다. 근데 이 킥의 정확도가 기가 막힙니다. 워커에게 택배도 이런 택배가 없습니다. 편집하면서도 감탄사가 절로 나옵니다. 담백하면서 칼로리도 적은데 미친듯이 맛있는 음식을 먹는 느낌입니다. 카타르 월드컵에서 벤투 감독이 황인범에게 공이 한쪽에서 놀지 않게 계속 반대 전환을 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것처럼 삼선 미드필더는 반대쪽으로 계속 전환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시야가 열린 로드리는 반대쪽 워커에게 전환해줍니다. 또 로드리는 볼운반 능력도 갖추고 있습니다. 아게르드가 걷어낸 공을 빠른 속도로 달려가 탈취합니다. 공이 올 거라는 예측 능력이 좋습니다. 공을 끊고 그 탄력으로 두 명 사이에서 계속 끌고 갑니다. 그리고 로드리는 볼이 자신에게서 떠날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압니다. 여기서 괜히 더 드리블했으면 뺏기고 역습당했을 텐데 앞에 홀란이 보이자마자 툭 하고 공을 띄워줍니다. 홀란도 엄청난 슈팅을 하지만 아쉽게도 키퍼 선방입니다. 이런 괴물 공격수의 존재 역시 로드리의 패스를 빛나게 해줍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관계입니다. 이 장면도 아까 뉴캐슬전이랑 비슷한 장면입니다. 자신에게 압박은 들어오고 있지만 시야는 미리 열어두었습니다. 비상식량을 또 하나 만들어둔 거죠. 로드리는 공을 잡지 않고 워커에게 바로 내줍니다. 로드리가 진짜 대단한 게 항상 받을 사람을 생각해서 알맞은 강도로 패스를 준다는 것입니다. 워커의 위치가 바로 압박받기 쉬운 위치여서 강도를 조절해서 줘야 하는데 로드리는 그걸 해냅니다. 워커는 또 공을 잡고 전진할 수 있게 됩니다. 로드리와 워커의 조합이 아주 좋습니다. 이처럼 로드리는 맨시티의 중원에서 정말 여러가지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공의 흐름이 끊기지 않게 지속적인 연결을 하고 수비적으로 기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월드 클래스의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서 나대지 않으며 근본의 배바지까지 보여주는 로드리는 맨시티의 본체이자 핵심 그 자체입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